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뭘 하셨어요? 혹시 물 한 모금도 안 마시고 바로 커피 찾으셨나요? 아니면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서 급하게 움직이셨나요? 이 작은 습관들이 지금 여러분의 뇌혈관을 위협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삼십 년간 뇌혈관과 노화생리학을 연구하면서 현장에서 직접 본 일입니다. 얼마 전 상담실에 오신 한 어르신이 계셨는데요. 평소 건강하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늘 하던 대로 알람 소리에 벌떡 일어나서 곧바로 진한 커피를 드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가족분들이 급히 응급실로 모셨는데 그날 이후 삶이 완전히 바뀌셨어요. 혼자서는 화장실도 가실 수 없게 되셨죠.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뇌혈관 사건의 거의 칠십 퍼센트가 아침 시간대에 집중되어 있어요. 더 충격적인 건 갑자기 쓰러지신 분들의 아침 루틴을 분석해 보니까 놀라운 공통점들이 발견됐다는 겁니다. 기상 후 한 시간 동안 하는 몇 가지 행동이 그날 하루는 물론이고 장기적으로 뇌혈관의 운명을 좌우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이도윤 박사입니다. 뇌혈관 건강을 평생 연구해왔고 수많은 분들의 사례를 직접 보면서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뇌졸중은 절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답은 바로 아침 습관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내일 아침부터 바꿀 수 있는 정말 간단한 습관들 속에 생명을 지키는 비밀이 숨어 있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일곱 가지 아침 습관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뇌혈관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에요. 국내외 연구 결과는 물론이고 제가 직접 상담했던 수많은 분들이 이 습관들로 실제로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특히 일곱 번째로 말씀드릴 습관에서는 뇌혈관을 보호하는 비밀 아침 식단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공개할 겁니다. 진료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따라하시고 지금까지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실천 방법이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여러분의 뇌혈관을 지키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족이나 지인 중에 뇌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는 정보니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지금 당장 아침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뒤에 나올 내용을 놓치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네 번째와 일곱 번째 습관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는 습관이 뭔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들어주세요. 몇 해 전 상담실에 오신 한 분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칠십 대 중반의 어르신이셨는데 아침마다 알람이 울리면 벌떡 일어나서 곧바로 진한 커피를 드시고 아침 식사는 자주 거르시는 분이었어요. 매일 오전 내내 심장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띵하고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루를 시작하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소연하셨죠. 저는 그분께 딱 네 가지만 바꿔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물 한 잔을 먼저 드시고 천천히 일어나는 연습을 하시고 짧은 호흡 명상을 해보시고 가벼운 체조와 함께 담백한 아침을 드시라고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이런 사소한 것들이 뭐가 달라지겠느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났을 때 다시 오셨는데 표정부터 완전히 달라져 계셨습니다. 오전 두근거림이 사라졌고 머리가 맑아졌으며 숫자도 안정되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아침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변화예요. 그래서 오늘은 뇌혈관을 지키는 아침 습관을 완전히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 순서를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삼 단계 루틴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하는 채널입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아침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일상에서 뇌혈관을 지키는 일곱 가지 핵심 습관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잠에서 깨어날 때 엄청난 변화를 겪습니다. 수면 모드에서 활동 모드로 전환되는 순간 혈압이 급격하게 치솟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걸 모닝 서지라고 부르죠. 이 시간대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누워있던 자세에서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 혈압이 단숨에 올라가면서 뇌혈관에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천천히 일어나는 습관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삼십 초 정도는 누워서 호흡으로 몸을 깨워주세요. 코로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길게 내쉬기를 다섯 번 정도 반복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양팔과 다리를 쭉 펴서 기지개를 켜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옆으로 몸을 돌려서 일어나시면 혈압 변화를 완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일어나는 것과 이렇게 단계를 밟아 일어나는 것, 이 차이가 여러분의 혈관 수명을 몇 년씩 바꿀 수 있어요. 국내외 순환기 분야 연구 보고들을 보면 아침 시간대 혈압 급등이 뇌혈관 사건과 직접 연관되어 있다는 결론이 반복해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난 칠십육 세 박영호님 같은 경우도 기지개와 옆으로 돌아 일어나기를 습관으로 만드신 뒤에 아침마다 느끼시던 두근거림 호소가 확 줄어들었어요. 처음엔 귀찮아 하셨는데 일주일만 하시니까 몸이 기억하더라고요. 만약 어지러움이 있으시면 절대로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침대 가장자리나 의자에 잠시 앉아서 안정을 취하신 다음에 일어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는데 몇 초를 쓰고 계신가요? 한번 내일 아침에 세어보세요. 삼십 초만 투자하셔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습관으로 넘어가 볼게요. 잠에서 깨어나면 우리 몸은 밤새 수분이 빠진 상태입니다. 혈액이 끈적해지고 점성이 높아져 있어요. 이 상태에서 활동을 시작하면 혈류가 원활하지 않고 혈관벽의 부담이 가중됩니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물을 마시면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혈류를 안정시킬 수 있어요. 수분 보충이 아침 혈압과 맥박 변동을 완화한다는 연구 보고가 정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칠십일 세 정미자님은 매일 아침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천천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신 뒤에 오전에 느끼시던 두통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셨는데 효과를 직접 체험하시니까 이제는 하루도 안 거르신답니다. 물을 마실 때는 이 분 이상 걸쳐서 홀짝홀짝 천천히 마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물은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온도로 준비하세요. 여러분의 첫 잔은 물인가요? 커피인가요? 만약 커피부터 찾으신다면 오늘부터 물로 바꿔보세요. 단 한 가지만 바꿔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습관은 첫 소변을 참지 않고 바로 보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방광에 소변이 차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걸 오래 참으면 복압과 혈압이 동시에 올라가면서 전신의 부담이 커집니다. 생리 연구를 보면 아침 시간대 배뇨를 지연시키는 게 자율신경을 항진시키고 혈압 상승과 연결된다는 보고가 있어요. 제가 만났던 육십구 세 이재훈님은 물 한 잔을 마신 뒤에 다른 일보다 먼저 화장실로 가는 습관을 들이셨는데 오전에 느끼시던 답답함이 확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화장실 가는 걸 미루고 이것저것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삼 분 안에 먼저 화장실 다녀오시는 게 혈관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무리하게 힘을 주는 건 피하시고요. 여러분은 배뇨를 미루는 습관이 있나요? 내일 아침엔 제일 먼저 화장실부터 다녀오세요. 네 번째 습관은 짧은 호흡 명상입니다. 아침에 깨어나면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긴장 상태가 됩니다. 이때 오 분만이라도 호흡에 집중하면 교감신경 항진이 가라앉고 혈관이 이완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챙김 기반의 호흡 훈련이 수축기 혈압을 낮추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였다는 연구 결과가 다수 보고되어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칠십사 세 김성애님은 매일 아침 오 분간 호흡 명상을 하신 뒤에 손발 저림과 긴장이 많이 완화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가만히 앉아있는 게 어색하셨는데 일주일만 하시니까 아침에 명상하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편안한 순간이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등을 곧게 세우고 앉아서 코로 사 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육 초간 천천히 내쉬는 거예요. 잡생각이 떠오르면 그냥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집중을 돌리시면 됩니다.
만약 어지러우시면 횟수를 줄여서 천천히 진행하시고요. 오늘 아침 오 분을 스스로에게 선물하실 수 있나요? 이 작은 시간이 하루 전체의 에너지를 바꿔줍니다. 다섯 번째로 중요한 습관은 아침 혈압을 기록하는 겁니다. 아침 고혈압은 뇌혈관 위험을 예측하는 데 정말 중요한 지표예요. 하루 중에 혈압이 가장 높은 시간대가 바로 아침이거든요. 같은 시간, 같은 자세로 꾸준히 기록해야 패턴을 읽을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측정하는 혈압 기록이 뇌심혈관 사건을 예측하는 데 유용하다는 결과가 의료계에서 널리 인정되고 있어요. 칠십팔 세 오정호님은 이 주 동안 매일 아침 혈압을 기록하시면서 자신의 패턴을 파악하셨고 그걸 바탕으로 생활을 조정하셨습니다. 어떤 날은 숫자가 높고 어떤 날은 안정적인데 기록을 보시니까 전날 저녁에 뭘 드셨는지 몇 시에 주무셨는지에 따라 차이가 난다는 걸 스스로 발견하셨어요. 측정할 때는 오 분 정도 안정을 취하신 다음에 같은 팔로 두 번 측정하셔서 두 번째 값을 기록하시면 됩니다. 만약 숫자가 지속적으로 높거나 갑자기 치솟는다면 즉시 전문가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오늘 아침 숫자는 얼마였나요? 혈압계가 없으시다면 하나 장만하시는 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습관은 가벼운 체조와 실내 산책입니다. 아침에 저강도 움직임을 통해 말초 혈류를 깨우면 혈압 변동폭을 줄일 수 있어요. 규칙적인 신체 활동이 뇌혈관 사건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보고는 정말 일관되게 나오고 있습니다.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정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칠십삼 세 최정자님은 매일 아침 십 분 체조만 하셨는데 오전에 느끼시던 한기와 몸의 뻣뻣함이 많이 완화되었다고 하셨어요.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올렸다가 내리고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쭉 뻗었다가 접는 동작, 그리고 실내에서 오 분 정도 천천히 걷기. 이 정도만 해도 몸이 확 깨어나는 걸 느끼실 겁니다. 특히 추운 날씨에 야외에서 전력 질주하는 건 절대 피하셔야 해요. 급격한 온도 변화와 격렬한 움직임은 오히려 혈관에 무리를 줍니다. 아침에 몸을 깨우는데 몇 분이나 쓰고 계신가요? 십 분만 투자하셔도 하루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핵심 습관은 담백한 아침 한 끼를 드시는 겁니다. 아침을 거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아침 식사를 안 하면 혈당과 혈압 변동이 커지고 혈관 염증이 높아집니다. 아침 식사가 대사를 안정시키고 뇌혈관 위험을 감소시킨다는 연구가 수없이 많아요. 칠십 세 장미숙님은 통곡물과 단백질 위주의 아침을 드시기 시작하신 뒤에 오후에 폭식하는 습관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을 거르면 점심때 한꺼번에 많이 먹게 되고 그게 또 혈당을 급등시키는 악순환이 반복되거든요. 아침 접시는 간단하게 구성하세요. 통곡물 소량의 달걀이나 생선 같은 단백질, 그리고 채소와 견과류를 곁들이는 겁니다. 가공육이나 과도한 염분, 달달한 음료는 빼시고요. 여러분의 아침 접시는 얼마나 담백한가요? 내일 아침엔 작은 접시에 건강한 식재료들을 올려보세요. 아침 한 끼가 하루 혈관 건강을 결정합니다. 자, 이렇게 일곱 가지 핵심 습관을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이 원칙들을 생활 전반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더 자세히 확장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일곱 가지 습관을 실제 아침 루틴으로 만들려면 몇 가지 세부 사항을 더 챙겨야 합니다. 먼저 모닝 서지를 관리하는 구체적인 루틴부터 말씀드릴게요. 기상 후 삼 단계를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호흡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걸 세 번 반복하세요. 두 번째는 기지개입니다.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고 다리도 쭉 펴서 온몸을 늘려주세요. 세 번째는 옆으로 돌아 일어나기입니다. 몸을 옆으로 돌려서 팔꿈치로 지탱하고 천천히 일어나시면 혈압 급등을 완충할 수 있어요. 만약 일어나다가 어지러우시면 즉시 중단하고 다시 누워서 안정을 취하세요. 이 세 단계를 고정된 순서로 매일 반복하시면 몸이 기억하게 됩니다. 내일 아침 같은 순서로 해보실 수 있겠어요? 처음엔 귀찮을 수 있지만 일주일만 하시면 자연스러워집니다. 다음은 수분 전략입니다. 첫 잔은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시작하세요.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천천히 이 분 이상 걸쳐서 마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후 오전 시간대에는 갈증을 느낄 때마다 소량씩 나눠서 마시면 됩니다. 과도하게 한꺼번에 많은 양을 마시면 속이 불편하거나 심장이 두근거릴 수 있어요. 이백 밀리리터 컵을 기준으로 첫 잔을 천천히 드시고 이후에 한두 컵을 더 나눠서 드시면 적당합니다. 첫 잔 마시는 속도를 줄일 자신 있으신가요? 급하게 들이키지 마시고 홀짝홀짝 음미하듯 마셔보세요. 카페인 타이밍에 대해서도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일어나자마자 커피부터 찾으시는데 기상 직후는 교감신경이 이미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라 카페인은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빈속에 카페인을 넣으면 혈압도 올라가고 위 자극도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아침 식사를 하신 뒤 한두 시간 뒤에 작은 컵으로 마시시거나 아예 하루 커피 총량을 줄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커피 마시는 시간을 딱 한 시간만 늦춰보시겠어요? 그것만으로도 오전 컨디션이 달라지실 겁니다. 실내 온도와 샤워 요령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찬 자극을 받으면 혈관이 수축되면서 혈압이 급등할 수 있어요. 기상 직후 냉수로 세수하거나 냉수 샤워하는 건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미온수로 세면하시고 특히 어깨와 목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가벼운 스트레칭을 먼저 하신 다음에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시면 좋습니다. 아침에 몸을 먼저 데우고 계신가요? 실내 온도도 너무 춥지 않게 유지하시는 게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아침 체조는 체크리스트로 만들어서 실천하시면 편합니다. 목 돌리기 좌우로 각 삼 회씩, 어깨 올렸다 내리기 오 회, 의자에 앉아서 다리 쭉 뻗었다 접기 좌우 각 오 회씩, 그리고 실내에서 천천히 삼백 걸음 정도 걷기. 이 정도면 칠 분이면 충분해요. 만약 어디가 아프시거나 통증이 있으시면 범위를 줄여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라디오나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함께 하시면 지루하지 않아요. 칠 분 루틴으로 고정해서 매일 같은 시간에 하시면 습관이 됩니다. 오늘 삼백 걸음 걸어보실 수 있으신가요? 아침 식단 가이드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건강한 탄수화물을 소량 드시되 통곡물로 선택하세요. 현미밥이나 귀리, 통밀빵 같은 거요. 단백질은 충분히 드셔야 하는데 달걀이나 생선이 좋습니다.
불포화지방은 견과류나 아보카도에서 얻으실 수 있고요. 채소는 다양한 색깔로 두세 가지 곁들이시면 완벽합니다. 가공육이나 짠 반찬, 달달한 음료는 빼시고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통곡물 한 주먹 정도, 달걀 하나나 생선 한 토막, 채소 두 가지, 견과류 한 줌. 이 정도면 적당합니다. 내일 아침 접시에 채소 두 가지 올려보실래요? 색깔이 다양할수록 영양소도 다양해집니다. 영양 포인트를 추가로 말씀드리면 칼륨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이 나트륨 배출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나 베리류를 소량 드시면 좋고요. 채소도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색을 다양하게 구성하세요. 다만 특정 약을 복용하고 계신다면 식품과의 상호작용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칼륨 섭취에 제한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오늘 접시에는 색이 몇 가지였나요? 내일은 한 가지 색을 더 추가해 보세요. 실내 환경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아침에 실내가 너무 건조하면 혈액 점도가 높아질 수 있어요. 적정 습도를 유지하시고 환기도 잠깐이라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한겨울에 찬바람이 직접 들어오는 건 피하시고요. 창문을 살짝 열어서 공기만 순환시키는 정도로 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아침 루틴의 일부입니다. 아침부터 뉴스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시면 교감신경이 더 항진됩니다. 대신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창밖 풍경을 잠시 바라보는 여유를 가지세요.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안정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옷차림도 중요한데 아침에 너무 꽉 끼는 옷이나 벨트를 조이시면 복압이 올라가고 혈류가 방해받을 수 있어요. 편안하고 여유 있는 옷으로 아침을 시작하세요. 목을 조이는 스카프나 넥타이도 아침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침 루틴의 타이밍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순서로 루틴을 진행하시면 몸의 생체 리듬이 안정됩니다. 불규칙한 생활은 혈압 변동을 키우거든요. 주말에도 평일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아침 한 시간을 관리하시면 하루 전체가 달라집니다. 이제 오늘 핵심을 정리하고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이런 겁니다. 아침에 급하게 벌떡 일어나고 빈속에 커피부터 마시고 아침 식사를 거르는 습관. 이런 선택들이 쌓이고 쌓여서 뇌혈관을 서서히 압박하고 있었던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지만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이 결국 여러분의 뇌혈관 수명을 결정짓습니다. 올바른 관리는 이렇습니다. 천천히 일어나기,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기, 첫 소변을 바로 보면서 압력 완충하기 오 분, 호흡 명상으로 교감신경 진정시키기, 아침 혈압을 꾸준히 기록하기, 십 분 체조로 혈류 깨우기, 그리고 담백한 아침 한 끼로 대사 안정시키기. 이 일곱 가지가 전부입니다. 만약 이대로 방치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 숫자 변동이 점점 커지고 아침마다 어지럼과 두근거림을 호소하게 되며 오전 내내 머리가 무겁고 컨디션이 안 좋은 날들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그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큰 일이 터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부터 루틴을 바꾸시면 어떻게 될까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볍고 오전 컨디션이 부드러워지며 하루 종일 혈압 리듬이 안정되고 머리가 맑아지는 걸 직접 경험하실 겁니다. 단 일주일만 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걸 다 한꺼번에 시작하려면 부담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기상 후 삼 단계만 기억하세요. 눈을 뜨고 삼십 초 동안 누워서 호흡하기, 옆으로 몸을 돌려 천천히 일어나기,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를 이 분에 걸쳐 천천히 마시기. 딱 이 세 가지만 내일 아침에 실행해 보세요. 이 세 가지가 몸에 익숙해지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삼십 초만 더 천천히, 이 분만 더 여유 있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뇌혈관이 여러분께 감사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걷기 속도와 보폭을 조절해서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만 제대로 해도 혈관이 젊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음 영상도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침 한 시간 여러분은 무엇부터 바꾸시겠어요? 댓글로 다짐 한 가지씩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내일 아침이 오늘보다 더 건강하시길 바랍니다.